딱 있다가 자석이 달려 있어갖고 착 붙어요. 되게 좋아요. 네. 어, 자, 화면 전환 딱 눌러주고 마우스 딱 하얀색 버튼으로 바꿔주고 하얀색 불빛으로 바꿔주고, 음, 너무 좋고. 오케이. 예, 무선이면은 충전식 건전지를 쓰셔도 되고 에이에이 사이즈 건전지예요. 네. 아, 들리냐? 어, 잠깐만요.
예, 안녕하세요.
어, 들리네.
마이크 바꾸시나 보다.
아, 들려?
안 들립니다, 형님.
들려?
네네.
네, 들립니다.
틀려요.
예.
어. 뭐 하고
네, 들려요.
네,
네.
있었어?
들립니다.
<clears throat> 뭐 하고 있었어?
그냥 노가리.
형님 방송 좋습니다.
노가리 까고 있었다고?
네네.